대한민국의 신체 건강한 이십 대 입 세 이상 남성이라면 누구든지 군대를 가야 합니다. 그가 어디에 사는 사람이든, 그가 누구의 자녀이든, 어떤 학교를 다녔든, 어떤 직장을 다녔든 그는 군복을 입는 순간 대한민국의 군인이 됩니다. 저도 첫 입소할 때가 생각이 지금도 생생히 나는데요. 빨간 모자를 눈까지 눌러 쓴 무시무시한 조교들의 첫 말이 지금 벌써 이십 년이 훨씬 지났는데도 기억이 납니다. 뭐라고 저한테 우리에게 이야기를 했냐면, 이제부터 너희들의 싸제물을 철저히 빼주겠다. 이 정말 무시무시한 말인데요. 이 싸제물이라는 것은 그동안 너희들이 사회에서 행동했던 그런 모든 생활 습관들을 싹 다 바꿔주겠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제식 훈련이 시작됐고 말투가 바뀌는 이런 군인다운 모습이 어, 되기까지 철저하게 훈련을 받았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밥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말투도 뭐 다 낚아 해가지고 일상 용어를 쓰면 안 되고 군인다운 모습을 갖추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백 일간의 훈련을 마친 이후에 드디어 첫 휴가를 나오게 되었어요. 최대한 군인 티 내지 말아야지 마음 먹고 모자도 눌러쓰고 그렇게 군인 티 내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뒤에서 누군가 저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저도 모르는 사이에 관등성명을 대고 있더라고요. 이병 박정길. 밖에서는 그러지 않아도 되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불렀을 때 저도 모르게 그런 모습이 튀어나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군복을 입었다면 군인스러워야 정상인 것 같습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말투가 바뀌어 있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정리정돈을 각잡아 하게 되듯이 군인은 군복을 입었다면 군인다운 모습을 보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옷을 입으셨습니까? 구 절, 구 절 후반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아멘. 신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창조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즉 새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 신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군인이 군인다운 모습을 드러내듯이 신자는 더 이상 옛사람을 드러내고 땅의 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새 사람, 즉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선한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자요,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낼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새 사람으로 옷 입은 참 신자들이 행할 수 있는 삶의 능력이 무엇인지 이어서 십이 절 말씀은 그러므로라는 말씀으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십이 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아멘. 이 구절을 보니 우리가 사랑하는 갈라디아서 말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그 구절이 떠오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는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는 그 다섯 가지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와 같은 신자의 덕목과도 같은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오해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수련을 통하여서 오랜 신앙생활에 내공이 쌓이듯이 기도 만 시간을 채우면 혹은 섬김과 봉사로 열심히 노력하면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그런 수련을 통해서 오랜 시간들을 통해서 쌓일 것이다 라고 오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신자다운 삶의 모습은 그 어떠한 수련을 통해서 갖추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나도 그 죄의 사망에 동참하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부활로 나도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었으니 옛사람의 삶이 아닌 새 사람의 삶이 나에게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오로지 나의 문제로 골몰하여 살아가던 인생이 주님을 만나 구원을 얻게 되고, 이제 그분을 만나 나의 인생의 목표와 나의 인생의 방향이 주를 위한 것이 되어서 마치 삭개오가 자신의 전부를 팔아 모든 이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게 되었던 것처럼 주의 크신 은혜 앞에서 나도 작은 예수가 되어서 그분을 닮아 살아가고 그분의 삶을 드러내고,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나의 모습이 끊어지고 주님을 위한 삶으로 이웃과 모든 이들을 사랑하는 방향으로 나의 삶과 나의 모습이 바뀌어지는 것처럼 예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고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신자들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처럼 십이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이니, 받은 자녀이니 그 은혜에 감격하여 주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처럼 사랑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 없는 인생을 자비를 베풀어 주신 것처럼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시고 죄가 없으신 그분께서 죄의 형벌을 당하신 그 겸손을 보이신 것처럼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를 내가 입었으니 그 은혜를 우리가 드러낼 수 있어야 하고, 또한 그와 같은 삶을 드러낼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신자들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니 우리가 그것을 마땅히 행해야 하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능력인 줄로 믿고 그것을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 것에 대한 명령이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는데요. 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이죠. 너희가 먼저 용서를 받았으니 용서할 수 있어야 하고 용서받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신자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도 보실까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교회의 하나됨을 지킬 것에 대한 명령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이러한 명령들과 함께 그 명령을 어떻게 실행에 옮길 것인지에 대한, 어떻게 순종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분명한 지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저 용서하라고 했으니까 내가 당신을 용서하오 말로만 끝내는 그런 소극적인 순종이 아니라 사랑에 기인한 용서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을 우리가 은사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많은 성령의 은사, 은사들이 언급이 되고 있죠. 그런데 그 십이 장 이후에 십삼 장으로 나아가게 되면 그 모든 은사가 이것이 없으면 그저 소리나는 구리와 같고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이 더해져야 한다, 사랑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교회의 하나됨을 지킬 것에 대한 명령을 주면서도 분명한 지침을 주고 있죠. 자, 우리 십육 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멘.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채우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교회 안에 풍성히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진리가 성도들 서로에게 교육을 통하여 피차 권면을 통하여서 풍성히 나눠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진리가 성도들 서로의 그 진리 안에서 시와 찬송, 하나님을 향한 신령한 노래로 울려 퍼지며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신자로서 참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 어쩌면 다른 곳에서 그 답을 찾기 위해 노력했던 것은 아닌가 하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왜 나의 모습은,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 왜 나에게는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없을까? 여전히 나는 왜 나의만의 문제에 골몰하고 예수님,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살아가지 못할까? 나의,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일까? 혹시 나의 성격 탓은 아닐까? 혹시 내 능력이 부족한 것은 아닐까? 이와 같이 내 안에서 답을 찾고 내 안에서 문제를 발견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신자다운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답은 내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깊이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는 일에 더 마음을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방으로 함께 모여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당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서 그 안에서 피차 권면하여 그 진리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함께 자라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함께 믿는 자들이 함께 주 안에서 기뻐하며 그 은혜를 감사하는 사람들이 함께 공적으로 모여 주님을 힘있게 찬송하고 예배하는 그 아름다운 예배의 모습, 이것이 공동체 안에서 발견될 때에 우리는 이 안에서 흩어지는 예배로 각자의 삶의 예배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신실한 신자의 모습을 더욱 드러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서 십팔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말씀에는요, 그리스도인다운 삶에 더욱 구체적인 적용을 주고 있습니다. 부모와 아, 부부간의 관계에서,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그리고 주인과 종의 관계에서 어떻게 하면 참 신자다운 삶을 더욱 살아낼 수 있을 것인가, 그 관계 안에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 전제가 물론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도 바울은 더욱 분명한 지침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부부의 관계에서, 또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서, 요즘은 종과 주인이 없기 때문에 직장에서의 삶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모든 관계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내기 위한 분명한 지침이 있다면 그것은 그 모든 일에 있어서 누구에게 하듯 하라고요? 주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일, 이 모든 관계에서 주께 대하듯 할 수 있다면 우리는 마음을 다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 순간에만 내가 마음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보고 있든 보지 아니하든 우리가 주께 할 수 있다면 그 관계 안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을 분명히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 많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이고, 많은 사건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때마다 모든 일을 할 때에, 누군가와 대화할 때에 이 모든 일을 주께 하듯 마음을 다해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왜 그럴 수 있어야 합니까? 누군가는 손해보는 일이 참 바보 같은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상의 생활 방식은 아주 작은 것부터 아끼고 끝, 열심히 끌어모아야 지혜로운 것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리석게 당하지 말고 손해보지 말고 다 챙겨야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우리는 왜 세상이 말하는 그 지혜에 어울리지 않는 바보와 같이 때로는 손해를 보고 때로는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왜 그래야만 합니까? 이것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이기 때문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우리의 삶의 목적과 우리의 삶의 모양과 우리의 삶을 우리가 본받아야 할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되었으니 이제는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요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기에, 또 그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이미 공급해 주셨기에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으니 이제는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을 담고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 신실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되었음을 믿고 오늘 하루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원드립니다.